자, 452번. 첫 번째 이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그래프 그려주는 게 우선이고, 이 그래프 그리는데 우리가 원래 점근선부터 그려주는 게 원칙입니다. 예, 우리는 지수함수는 y축 평행 이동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0,3을 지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0,3을 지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프가 이제 점근선을 지나게 쫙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굳이 이제 x축에 이제 그 점근선 구하려면 이게 마이너스 2, 얼마나 0이다 라는 걸 보시면 되고 x절편 구하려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y는 로그 x 3분의 1을 어떻게 되는 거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이동을 한 거니까 우리가 이제 감소함수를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그죠? 그려주면 될 것 같고, 이 녀석을 이제 이동시켜가지고 어떻게? 자, 2, 4분면에서 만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이동하시면 여기 첫 번째 만나게 되죠. 그 다음에 가지고 어디까지? 바로 여기 지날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x좌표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입니다. 자, x좌표가 이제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0까지. 근데 이거 지날 때를 해볼까요? 그래서 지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3은 로그 3분의 1에 얼마? x 플러스 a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아, 0이죠. A가 27분의 1이다 라고 될 거고요. 이거 지날 때는 어떻게 되면 0은 로그 3분의 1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인데 모든 로그의 1은 0이니까 a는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27분의 1과 a가 3, 4이다 라고 곱하면은 1번 되겠습니다.